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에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본문의 내용은 음, 이집트 왕 바로가 어, 꿈을 두 가지 꿨는데요. 어, 칠 년 풍년 그리고 칠 년 흉년이 오는 그런 꿈을 꾼 것입니다. 이것을 에, 그 애굽의 술객들 또 애굽의 지혜자들은 이걸 해석을 하지 못했는데요. 요셉이 그 꿈을 해석을 해주고 그 꿈 해석을 해줬을 뿐만 아니라 그 대책까지도 잘 설명을 해줍니다. 그래서 바로에게 칠 년 풍년 동안 각 그 지방마다 창고를 지어서 곡식을 잘 걷어들였다가 칠 년 흉년이 올 때 백성들에게 다시 잘 방출하는 그런 대안을 제시합니다. 바로는 요셉을 애굽 땅을 다스리는 총리로 세우게 돼요. 요셉의 얘기를 듣고 이렇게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을 총리로 세우면 이런, 이런 어려운 시대를 잘 극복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셉에게 인장 반지를 주고 왕의 옥새 같은 거죠. 왕의 반지를 주고 또 세마포, 그런 왕들이 입는 세마포를 입히고 왕이 타는 보금수레를 태우고 백성들에게 지나가면 그냥 엎드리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고 애굽 온 땅을 다스리는 그런 총리로 삼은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바로의 꿈을 해석하고 그 대안을 요셉이 제시했는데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가지겠습니다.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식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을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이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이다. 하나님의 지혜는 위기 속에 나타날 수 있는데요. 위기 때일수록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빛을 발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석할 뿐만 아니라 실제적인 대안도 제시해서 그 바로도 어 정말 탁월한 지다. 너무나 이런 어려운 시대에 정말 탁월한 대안을 제시했다고 바로도 놀라고 또 거기에 신하들도 놀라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이 대안을 제시하니까 어, 세상 사람들은 뭐 자기들 머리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죠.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로 어떤 탁월한 의견을 제시하니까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지혜를 가지고 따라올 수 없는, 거기에 많은 뭐 이집트에 많은 학자들도 많고 또 거기에 지혜자들도 많았지만 이 요셉이 제시한 그 제안에 다들 감복하고 놀라고 요셉을 책임자로 세워지겠다는 그런 의견을 도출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의 풍성함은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로마서 십일 장 삼십이 절 가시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은 뭐 세상 사람들이 그걸 따라갈 수도 없고 또 그걸 찾을 수도 없고, 하나님의 가장 미련하는 것이 사람의 지혜, 지혜, 가장 지혜로운 것보다 더 강하다. 이렇게 성경 여러 곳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갖게 되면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공부를 많이 하고 뭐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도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을 따라올 수 없다. 이렇게 성경은 여러 곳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제안에 바로도 감동하고 신하들도 감동하는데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을 갖겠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야 하고. 저희 놀라운 얘기를 하죠. 지금 바로는 태양신 있고 또 애굽의 신이 굉장히 많아요. 모세가 그 열 가지 재앙을 내릴 때 그 열 가지 재앙을 내린 게 다 애굽의 신들이에요. 그런 다신 여러 신을 믿는 그런 바로나 그런 신하들이 어, 요셉이 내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꿈을 풀이하고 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고백하는 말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어찌 우리가 찾을 수 있겠냐. 요셉의 신을 인정하고 요셉이 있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너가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서 이렇게 놀라운 감동을 줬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세상의 권력자라도 하나님 지혜는 감동하는 거예요. 바로와 모든 신하들이 요셉의 제안이 탁월하다고 인정하고 또 요셉의 제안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까지도 이렇게 인정하는, 뭐 전도한 것도 아닌데요. 그 지혜가 워낙 탁월하고 놀라우니까, 놀라우니까 요셉을 칭찬하고 요셉이 믿는 하나님까지도 인정하는 그런, 그것도 큰 이방신을 믿는 그런 그, 그 당시 애굽은 뭐 굉장한 나라죠. 그 당시 애굽은 사대 문명지 발생지로 굉장히 강력한 나라인데요. 그런 왕이 요셉을 인정하고 하나님 인정하는 고백을 합니다. 성도들은 자신을 드러낼 필요가 없어요. 믿는 사람들이 억지로 나를 알아달라, 뭐 나 뽑아달라, 나 인정해달라 그럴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가지면 자연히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막 뭐 나를 좀 알아주십시오, 날 좀 뽑아주십시오, 내가 나를 인정해 주십시오, 뭐 이렇게 예, 애걸복걸할 필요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를 갖게 되면 그 지혜가 탁월함과 그 지혜의, 그 지혜의 뛰어남을 보고 사람들이 자연히 존경하게 되고 뽑아주게 되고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뭐 그냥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아니잖아요. 팔레스타인에서 그 가나안 땅에서 양치기 하던 사람이 그냥 그 노예 생활하다가 감옥 생활하다가 바로 앞에 나왔는데요. 바로가 놀라고 자연히 그를 뽑아주고 그를 높여주는 사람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지혜가 충만하면 사람들이 알아주도록 돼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 딸이 고등학교 일 학년인데 매주 철야를 와요. 매주 철야를 오고, 어, 그래서 아유, 그래 착하다 이렇게 공부할 나이인데 철야 오니까 공부는 잘하냐 그러니까 모의고사 보면 매번 일 등 한대요. 전교에서 일 등하고 거의 한두 문제도 안 틀린대. 모의고 전국 모의고사 보고 하면 학원을 잘 다니라니까 학원도 안 다닌대. 집에서 공부, 집에서 <laughs> 공부도 열심히 안 한대. 지혜가 있어요. 매일 철야 나오고 큐티 항상 하고 이렇게. 그런데 지혜가 있어서 학원도 한 번도 다녀본 적도 없고 학교에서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하고 이제 집에 와서는 또 일찍 잔대요. 그렇게 뭐 늦게까지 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너무 공부를 잘하고 뭐 한두 문제밖에 안 되는데 모의고사 보면 요번에도 아마 전국 저 전교에서 일, 이 등 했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아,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니까 이렇게 학원도 안 다녀도 또 이렇게 에, 열심히 안 하는데도 하나님 지혜를 주시니까 공부를 잘하는 거라고 감동, 저도 이제 은혜를 받았는데요. 우리 하나님의 지혜를 갖게 되면 세상이 인정하게 되고 세상 사람보다 훨씬 뛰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그래서 유지할 필요가 있어요. 은혜 가운데 사는 사람은 성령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은 교회를 비판하고 성도들을 비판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이 성령의 지혜를 가진 사람한테는 굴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워낙 그들보다 머리가 뛰어나고 그들보다 생각하는 것이 뛰어나기 때문에 뭐 교회 욕하고 뭐 성도들 욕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지만 정말 성령의 지혜를 가진 사람 앞에는 굴복하고 또 마음으로부터 존경하고 감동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교회 예배가 많은 이유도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 예배 드리고, 뭐 주일 예배 드리기도 바쁜데 뭐 수요 예배도 있고 금요 철야도 있고 새벽 예배도 있고 셀 예배도 있고 뭐 그것도 부족해서 또 큐티까지 하라고 그러고 막 그러는데요. 이게 예배가 많을수록 이렇게 영이 맑아지는 거예요. 그럼 영이 맑아지면 하나님 지혜가 풍성해요. 성령이 우리 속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내 영이 맑아지면 성령의 지혜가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머릿속에는 내 생각도 있고 사탄이 주는 생각도 있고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뭐 너무 많은 세상의 정보를 또 뭐 맨날 유튜브 보고 뭐 맨날 이런 것도 이제 세상적인 미디어를 하도 많이 보다 보면 이게 내 생, 세상 생각으로 꽉 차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불견하, 발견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가 많은 거예요. 예배를 잘 드리면 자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시간을 내기 때문에 악한 것들이 떠나가고 내 생각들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지혜가 성령의 생각이 충만해지기 때문에 지혜가 풍성해지고 정말 요셉처럼 불신자들도 인정하고 그가 믿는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은혜를 잘 유지하는 거예요. 어, 주일 예배 한번 드리면 됐지 뭐 새벽은 왜 가냐, 철야는 왜 하냐, 그렇지 않은 거예요. 우리 고등학생 일 학년 애가 이렇게 철야도 하고 하니까 하나님 지혜를 주시니까 철야 큐티도 매일 올리고 하니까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남들이 알아주고 뽑아주고 인정해주고 또 공부도 잘하게 되는 것이. 애굽의 총리가 되는데 요셉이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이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바로가 요셉을 총리로 임명합니다. 요셉에게 인장 반지, 자기 반지, 옥새예요, 옥새. 이것만 찍으면 뭐 이제 사람 뭐 죽이고 살리고 다 할 수 있는 거죠. 또 세마포 옷도 입히고 금목걸이 걸어주고 병거에 태워서 백성들에게 요셉만 지나가면 다 엎드려라. 뭐 지금은 뭐 이런, 이런 거 하면 아마 뭐 매스컴에 난리 날 텐데 그 당시에는 뭐 이게 뭐 권력이 대단했으니까요. 그냥 뭐 총리 같으면 나른 새도 떨어뜨리는 권력을 갖고 있는 거죠. 그 앞에 다 엎드려서 이 복음수레만 지나가면 백성들이 다 길 가다가 조선시대처럼 엎드리는 거죠. 사람을 세우는 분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요셉은 감옥의 죄수에서 거대한 애굽의 총리로 세워졌어요. 바로가 요셉을 세운 것 같지만 사실은 아니죠. 하나님이 요셉을 세우신 거예요. 바로가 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세우는 거예요. 자꾸 우리가 사람이 하나님 세운 줄 알고 사람 앞에 가서 뽑아달라고 그러고 인정해달라고 그러고 알아달라고 하는데 사실은 어리석은 거예요. 우리는 우리보다 세상의 권력을 다 갖고 계신 분, 세상을 움직이시는 분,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인데 그분한테 잘 보여야 되는데요. 자꾸 사람한테 가서 잘 보이려고 하고 하니까 인생이 안 풀리는 거예요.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고 성경 말씀해 주고 있어요. 사람은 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 의지하면 실패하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도록, 하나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충만하도록 힘쓰면 하나님은 나를 인정해주고 하나님 나를 세워주시는 거예요. 성경 여러 곳에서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 무릇 사람을 믿으며, 사람 의지하는 거. 나 뽑아주세요. 날 인정해 주세요. 갖다 뭐 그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하고 선물 갖다 주고 뭐 자꾸 사람한테 가는 거죠. 그런 사람, 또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난 똑똑한 사람이야, 내가 능력 있는 사람, 자기를 자기를 자기 힘을 의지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사람이다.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데요. 자꾸 세상 의지하고 나를 의지하면 하나님 떠난 사람이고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복을 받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하나님 의지, 세상 사람들이 나 뽑아주는 거 아니고요. 세상 사람이 나 인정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워주시면 세상 사람은 자연히 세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살아요. 예수 믿는 사람이 그 거대한 권력자가 하나님이잖아요. 최고의 권력자가 하나님이시고 최고의 능력자가 우리 아버지잖아요. 그냥 아버지를 팽개쳐 놓고는 자꾸 세상의 사람한테 굽신굽신하고 거기다가 잘 보려고 하니까 그게 잘 될 리가 없는 것이에요. 애굽 온 땅을 요셉이 다스리는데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며 무리가 그의 앞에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요셉을 총리로 세우신 이유가 있어요. 그냥 뭐 요셉 사람들에게 영광 받으라고 세우신 것은 아니고요. 요셉은 애굽의 온 땅을 다스리며 하나님의 구원을 준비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으로 인해서 하나님 백성들이 애굽에 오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이 명이 요셉 때문에 애굽에 내려가서 국민 만들게 아니고 거기서 몇백 년 동안, 이백 년 동안 국민들이 만들어지는데요. 거기서 그래서 출애굽 국민 만들기가 다 끝난 다음에 출애굽하게 되는데요. 어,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하나님 요셉을 세우신 거죠. 하나님이 요셉을 쓰시려고 요셉에게 그런 자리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을 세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높이신 이유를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이루기 위한 것이라는 것이, 그걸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시는 게 있어요. 뭐 지위를 높여주시기도 하시고, 또 재능을 주시고, 또 재물을 주시기도 하고, 시간을 주시기도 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영광 위에 쓰라고 주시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이해를 못하면 하나님 크게 쓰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이유, 나를 창조하신 이유, 나를 쓰시는 이유가 하나님 영광 위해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위해서든지 하나님 영광 위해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 오르게 된 것, 이런 재물에 버는 능력을 주신 것, 이런 재능을 주신 것, 이런 시간 주신 것, 아버지 영광 위해서 쓰신 거예요. 근데 그걸 자꾸 자기 영광 위해서, 또 자기 출세를 위해서, 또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만 사용하면 하나님 그 사람 쓰시지 않아요. 그 사람을 자꾸 높여주실 때는 하나님 쓰시려고 높여주시는 건데요. 우리가 이 목적을 바로 알고 있어야 우리가 이렇게 전화를 아무 때나 하면 안 되는데, 음, 전화도 기도하고 하셔야 돼요. 어떤 분은 저 화장실 있을 때만 꼭 전화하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전화할 때도 기도하고, 지금 하면 됩니까? 안 하면 됩니까? 하고 기도하시잖아요. 설교도 잊어버렸네. 창원에 있는 내가 아는 권사님은 새벽 세 시만 되면 교회에 나오세요. 그래서 뭐 여기 왔다 갔다 하시면 춤추고 막 이러고 기도하고 다니다가 한 네 시 되면 또 이제 집집마다 자기 구역 식구들 또 아는 사람들 데리고 다 데리고서 이제 교회에 와서 새벽 기도 하시는 분이에요. 자녀들이 삼 형제인데 삼남, 저 아들만 셋인데 서로 그 권사님을 데려가려고 그래요. 애 봐달라고 데려가는 게 아니에요. 그 권사님만 그 집에 가면 집안이 잘 된대요. 그 지혜가 있으셔가지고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게 다 자기한테 도움이 되고 자녀들한테 도움이 되고, 또 집안에 막힌 게 있으면 그 권사님만 가서 있으면 기도하시면 악한 영이 떠나가고 분위기도 좋아지고 집안이 잘 된대. 이렇게 뭐 어려움만 있으면 그냥 모셔가려고 하는 거예요. 서로 그 권사님 모셔가려고 하죠. 안 가시려고 그래요. 난 이렇게 여기 교회에서 나 기도하고 이게 사명이다. 그래서 안 가시려고 하는데 지혜가 있으시니까 하나님 자꾸 데려가시, 하나님 자꾸 높여주세요. 우리가 성령의 지혜가 충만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고 사용하시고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복 주신 이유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을 가지겠습니다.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능히 우리에게 은혜를 넘치게 주셨어요. 복을 주셨는데 그 이유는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착한 일은 주의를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신 것, 은혜 주신 것, 건강 주신 것, 시간 주신 것, 이거 하나님 영광에 주신 거예요. 이거 영광에 쓰셔야 돼요. 내가 시간이 있다는 건 엄청난 축복입니다. 시간 없는 사람도 많잖아요. 막 주의를 하고 싶어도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분이 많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주셨다는 것, 그걸 우리가 막 쓸데없이 유튜브나 보고 그냥 미디어나 보고 놀러나 다니고 운동이나 하고 그러다 다 버리면 너무 시간이 아깝잖아요. 인생이 이렇게 뭐 길지만 짧, 짧은 인생인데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영광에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나를 통해서 열매 맺으시고 하늘에도 큰 자가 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복 주신 이유는 나의 영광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뜻을 이루는 사명의 자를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 요셉을 그렇게 높여주신 이유는 하나님 쓰시려고 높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이렇게 건강 주신 것, 시간 주신 것, 어떤 지위에 올려주신 것, 물질을 주신 것, 하나님 영광 위한 것이, 이걸 우리가 바로 알고 하나님 영광에서 우리가 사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그냥 나를 위한 것이만 삶이 되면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부끄럽게 되고요. 또 상급도 없고 또 그 자녀에게도 축복이 없는 것입니다. 요셉처럼 하나님 주신 사명인 줄 알고 그것을 위해서 잘 사용할 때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나를 특히 열매 맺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또 큰 자가 되고 이 땅에도 자녀들에게도 축복이 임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결론 맺기 원하는데요. 성도들은 자신을 드러낼 필요가 없습니다. 믿는 사람은 억지로 나를 알아달라고 할 필요 없어요. 그렇게 그런 사람한테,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치사하게 사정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주신 지혜를 가지고 내가 기도하고 말씀 보고 기도하고 성령이 충만해지면 자연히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고요. 나를 이렇게 예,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높여주고 쓰실, 쓰려고 자꾸 나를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전략을 잘 써요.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 돼. 하나님이 최고의 능력자고 우리 아버지고 나를 사랑하신 분이고 나를 얼마든지 키워줄 수 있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한테 우리가 잘 보이고 그분한테 바로 세움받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우리 쉴만한 물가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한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세우는 거는 하나님이 있어요. 사람이 날 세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의지하면, 사람 의지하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항상 하나님 영이 충만하도록 힘쓸 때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고 축복하시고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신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 나를 세우신 이유, 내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를 이런 사명의 자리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위가 올라가고 재물이 많아지고 건강하고 시간이 있을 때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시 그걸 사용하시면 하나님 그 사람 점점 더 높여주시고 요셉처럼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가 요셉을 같이 말씀을 나누면서 요셉의 신앙을 본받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쓰임받고 또 하나님 명예로운 자리에 또 이끌어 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